아, 예, 들어오세요.
저럴 수가. 저것은 도플갱어!
내일 프레젠테이션 할 자료 기획팀별 다이제스트 한 거예요.
그 그래픽 컨셉 기획서도 팀장들이 확인하고 올린 거 맞지?
그럼요.
알았어. 나가봐, 팀장. 수고했어.
네? 야, 어디가?
아, 저 화장실이요.
참어.
네.
나 좀 봐. 문 닫아.
네.
이런 경험 없는 기집애를 봤나. 너도 이만치 와야지.
네.
스톱. 똑바로 서. 도봉순?
네.
네가 뭔데 대표님 옆에서 비서도 아닌 주제에 착 붙어있어? 네가 그렇게 이뻐?
네? 아니요. 그게 아니라 그 기획개발팀 가기 전에 인턴십 거쳐야 된다고 하셔서.
나 기가 막혔어. 정말. <laughs> 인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야. 대답 크게 안 해!
네.
이 구역의 미친년은 나야! 네가 대표님 비선 실세라는 소문이 있던데 나한텐 안 통해.
아니요. 그 비선실 그런 거 저 아니에요.
이게 어디서 꼬박꼬박 말대꾸 버르장머리 없이 죽이려고 씨. 너 똑바로 들어. 너 나한테 잘 보여야 돼. You know why? 기획 개발팀에 들어오고 싶으면 나를 거치지 않고는 불가능하다고요? 너 내가 충고하는데 나대지 마라.
네.
너 대표님 근처에서 얼씬거리지 마라.
아, 저기 혹시 쌍둥이 진짜 아니세요?
미쳤어? 이건 그래픽 컨셉 기획서. 이건 그래픽 resource. Anything else? 다 벤치 맞은 기획서. 왜 벤치 맞았는지 분석해서 리포트 제출하세요.
네.
아, 참, 대표님. 인턴 데리고 잠깐 얘기 좀 해도 될까요? 뭐 사규도 좀 설명하고 뭐 이런저런.
그렇게 하세요.
Thank you. This way. 도봉순.
네.
커피 한 잔 타와. Sugar 한 스푼.
네.
야, 나 흑설탕 안 좋아하는 거 알지? 칼라가 마음에 안 들어. 여기다 침 뱉고 그런 거 아니지?
아유, 선배님 그럴 리가요. 근데 흑설탕 칼라는 마음에 안 드시는데 커피 칼라는 마음에 드시나 봐요.
나대지 마라.
네.
아이씨, 아우, 아우, 야, 아우! 이게 사약이지 커피니? 난 커피 단맛에 먹는다고!
아까 설탕 한 스푼이라고.
이게 진짜 따박따박 티스푼으로 한 스푼이 아니고 밥숟가락으로 한 <laughs> 테이블 스푼으로 한 숟가락!
네. 그럼 커피 다시 타올게요.
됐어. 야, 너 내가 뭐라 그랬어? 나대지 말랬지? 어? 너 왜 자꾸 끼부려?
에? 아, 제가 무슨 끼를 부렸다 그러세요?
일로 너 코 했지?
안 했는데요.
뻥치고 있어. 이게 누굴 속일라. 대표님 너 같은 애 안 좋아해.
저 오돌뼈 선배님 일과 상관없는 그런 사안은.
야! 누가 오달표해! 오동병이라고! 오동병! 주민번호 1029314 1 육군 병장 만기 제대 오동병! 따라해봐! 오동병!
오동병! 오동병! 오동.
자, 너 나한테 한번 맞아볼래? 아우 정말. 아우 요 때릴 데도 없고 요 얼굴이 뭐 요만해. 너 얼굴이 CD니? 아우 아우 정말. 아우 씨.
아! 선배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저 지금 때리신 거예요?
그래 때렸다. 어쩔래? 엄마한테 일러. <laughs> 야, 너 다트 좋아해? 주워와. 안 가?
가요.
어, 맞다. 안 가가 아니라 도가지. <laughs> 내가 너무 웃기다. 나 빵 터졌어. 빨리 주워. 야!
선배님, 볼펜이요.
이거 혹시 네가 그린 거니? 응? 뭐 지진이야? 이거 뭐야? 빨리 꺼내줘.
아, 선배님, 근데 그건 그렇고요. 커피는 제가 다시 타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커피 필요 없어! 그냥 꺼내줘, 빨리!
맞는 것 같아요. 제가 금방 갖다 올게요. 조금만 계세요. 선배님, 저 좀 예뻐해주세요.
이쁜 구석이 있어야 이뻐하지. 아무튼 너 가서 내 커피 타와. 이게 확 씨. 어딘 눈깔 흰자위를 나한테 보이고 눈 안 깔어? 달달달. 나처럼 달달한 달달달.
네. 달달하게.
아, 간이 아주 똑 떨어져.
<laughs> 다행이네요.
나대지 마라. 너 비품실 가서 A4 용지 10박스만 이 방으로 옮겨놔.
10박스요?
힘없는 여자니 어떠니 그런 개소리 하지 마라.
아니, 근데 레포트도 내일까지 하라고 하시면서 <laughs> 이거 A4 용지 옮기는 거 별로 안 급하신 거면 제가 내일...
급하고 안 급하고 내가 정해. 어? 너 내가 나대지 말랬지? 네. 씨. 이렇게 목젖을 눌러.
아이고, 여기다 놓으면 되죠? 저 바빠가지고. 선배님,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액세서리.
뭐라는 거야? 네가 액세서리를 알아?
팔 한 번만 줘보세요. 자, 다음엔 목걸이로 해드릴게요.
아, 진짜. 도봉순!
네! 아, 맞다, 선배님. 맞다. 많이 아프시죠?
건드지 마, 건드지 마.
아, 커피 타드릴게요. 아, 내리고 계셨구나.
너 뭐야? 너 대체 정체가 뭐냐고?
저 도봉구 도봉동에 사는 도봉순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너 니네 별로 가. 지구를 떠나.
아이, 선배님, 제가 둘리도 아니고 지구를 떠나요, 선배님.
어머.
우리 오돌뼈 선배님은 밥숟가락이지.
잔망스러운 기집애. 내가 너의 최후를 내 두 눈으로 꼭 확인할 거야.
아이, 선배님. 신입사원 오면 괴롭히지 말고 잘해주세요. 어머! 세트다! 수저 세트! 너무 예쁘지 않아요? 선물이에요. 그럼 이만.
도봉순 기획1팀 입사 결정됐습니다. 팀원들 만장일치로. 봉순이 프로젝트는 지금부터 팀장의 내 권한 하에 develop 될 겁니다. 물론 몇 가지 보완할 점도 있지만 뭐 좋은 프로젝트라는 판단이에요. 특히 기존의 게임 여전사와는 차별화된 캐릭터가 상당히 어드밴티지가 있어요. 시연회 Q&A 때 나온 얘기들이랑 FGT 결과 종합해서 수정 보완하겠습니다. That's it.
그러세요. 수고하셨습니다.
Not bad. 난 도봉순이 왜 계속 늦는지 도대체 이유를 모르겠어요. 응? 아니 회사가 그렇게 우스워요? 지금 이 시간까지 도대체 출근해서 어디 갔는지 내가 알 수가 없어 도대체. 뭐 이게 나를 뭐 우습게 보는 거야. 내가 뭐 이 자리 뭐 고스톱 쳐서 올라왔겠어요? 아 대표님 진짜 무슨 어? 노벨 평화상 받으셔야겠어요.
아니, 그래서 도봉순은 어디로 갔단 건데?
그걸 알면 제가 지금 이러고 있겠어요? 짜증나. 아니 무슨 오다가 흙을 주워 먹었는지 얼마 전엔 손에 잔뜩 흙을 묻혀갖고 왔더라고요.
아, 그 나무 뽑혔을 때 나무 심고 온 날이구나.
대표님!
아, 깜짝이야.
도봉순은 정말이지 날 돌아버리게 해요. 아니 외계인인 것 같은데 먹는 밥은 또 사람 밥을 먹어요. 그것도 아주 많이. 밥 먹을 때 입이 따시만해. 아기야 아기. 아니 무슨 지가 홍길동도 아니고, 응? 무슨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저는 더 이상 못 드리고 있겠어요. 제 멘탈이 붕괴돼서. 왜냐하면 저는 소중하니까.
아! 지금 내 말을 좀...
기획개발 1팀에서 내보내겠습니다. 그럼.
아.